이 대리석 테이블 위에 시신이 여기도 이렇게 쭉 누워 있는데요. 저는 여기에 처음 들어와서 지금 상당히 기분이 묘한데요. 학생들 뭔가 배우고 말겠다는 그러한 느낌 때문인지 아주 태도가 진지합니다. 지금 뭐 많이 이렇게 해체를 했네요.
네.
지금 몇 학년이세요?
지금 본과 1학년인데요.
그러면 직접 메스 들고 해부하진 않아요?
전번 시간에 했었거든요. 엉덩이 부분에서요. 이제 머슬 그거 발견할 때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우리 다른 학생들이 하고 있는데.
지금 그러면 해부학 실습이 이거 몇 번째입니까?
지금 세 번째 정도 되는데요.
처음에 실습할 때 느낌이 어땠어요?
네, 처음에는요, 이제 되게 선배들한테 얘기를 많이 듣고 와가지고요, 긴장도 많이 하고 겁도 많이 냈었는데 막상 그 이제 같은 조원들이 이렇게 시체를 들고 왔을 때요, 사람같이 안 보이는 거라 이렇게 처음에 그걸 보고 아, 너무 이상하다도 했고 생각도 했었고, 아, 이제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막 들었었어요.
일생에 한 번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돌아가신 분의 그걸 생각해가지고 될 수 있으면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Femoral 그 vein cut down 해가지고 massive하게 그 포르말린을 넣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 상한 거고, 이쪽에는 이제 보존이 되어 있으니까 그 saphenous opening이 잘 드러나 있겠지. 이제 그걸 한번 드러내봐. 조심스럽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지금 하신 말씀이 어떤 내용이세요?
여기 하지 그 대퇴부에 표면에 여러 가지 혈관이나 신경들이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에 대한 설명을 해준 겁니다.
네. 이렇게 학생들이 해부를 하다 보면은요, 어떻게 가장 좀 중점적으로 지도를 하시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입니까?
지금 요 해부학 실습을 하는 거는 우리 각 부분에 있는 그 구조를 종합적으로 보는 겁니다.
네.
이미 이런 그 실습을 하기 위해서 계통적으로 근육이면 근육, 신경이면 신경, 혈관이면 혈관 이렇게 따로 공부를 했어요.
네.
그러나 그걸 이 실습을 통해서 종합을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종합하는 시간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겁니다. 예.
대개 그러면 가장 먼저 메스를 대는 부분은 어디입니까?
아무래도 우리 몸의 구조가 제일 표면이 피부 아닙니까?
네.
그래서 피부, 다음에 피하 조직, 그 다음에 근육, 그 밑으로 들어가면 신경이라든지 혈관, 그 외에 내장, 제일 마지막에 관절이나 뼈, 뭐 이런 순서로 보죠.
네. 네. 네.
예.
그러면은 지금도 이렇게 아까 제가 배우기로는 지방이라고 했는데 이런 거 다 해체를 하고 난 것들은 어디다 놔두게 되나요?
밑에 큰 장기들은 전부가 다 제자리로 복원합니다.
아, 예.
그 외 것은 그대로 떼가지고 다음에 따로 보관을 했다가 또 마무리할 때는 우리 학교에서 정식으로 절차를 밟아서 예를 들어서 화장을 해서 제를 지낸다든지 그런 절차도 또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다른 사람은 다 이 해부학 실습하는데 뭐 하는 겁니까?
아, 저희들은요, 그러니까 옆에서 이제 실습하는 사람들이 정확히 그 우리가 공부한 거를 찾을 수 있도록 그 위치를 확인해 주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옆에서 뭐 어떠한 너브를 찾아야 한다. 그럼 저희가 이제 거기를 지시해 주는 거죠. 어디에 있는지 확인해 주고.
그것도 뭐 아무데나 이렇게 해부를 하는 게 아니라 꼭 위치가 정확히 있나 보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 칼을 댈 때도 이 메스를 댈 때도 대는 위치가 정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대로 배운 거를 저희가 옆에서 이제 아틀라스, 이걸 책을 아틀라스라고 하는데 이걸 갖고 찾아주면 이제 저기서 직접 칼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그걸 갖다가 해부를 하게 됩니다.
네. 네. 혹시 무서워서 이쪽 피해온 거 아니에요?
그렇진 않은데요. 약간 좀 아니 그 잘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또 하는 거 보면 잘하는 사람도 있고 이것도 찾는 사람이 있거든요. 분담을 해서 하거든요, 저희들이. 그래서 저희들은 이거 찾기로 했거든요, 오늘.
학생은 이거 찾는 게 더 적성에 맞습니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laughs> 그래요? 처음에 <clears throat> 지금도 이렇게 이 포르말린 냄새인가요?
네.
냄새가 아주 역겨운 냄새가 나는데 여기 지금 실습 몇 번째입니까?
지금이 세 번째입니다.
처음 들어왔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별로 안 좋죠.
어떻게?
기분이 좀 이상해요. 사실 같은 사람인데 내가 시체라는 사체라는 의미로 포르말린의 단계가 나온 사람이거든요.
네.
좀 기분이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저희들 할 때 사람이란 걸 느끼고 실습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저는 항상.
바로 그 생명의 존엄성을 느낀다는 그런 얘기군요.
네, 사람이라고 느껴야죠.
알겠습니다. 자, 열심히 작업해 주시고요. 그리고요, 옆에 있는 또 다른 학생 잠깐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나중에 얼마나 잘 배웠는지 시험을 치지 않나요?
칩니다.
어떤 식으로 칩니까? 해부학 실습 시험은.
아, 이거 땡시험을 치거든요. 그러니까 땡시험이라 해가지고 indication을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구조물에다 indication 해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시험지를 가지고 가고 시간을 정해주거든요. 네. 짧은 시간을. 그 중을 그 이제 시험지를 가지면서 1번부터 구조물을 보고 앉아 이게 뭐다 이걸 적거든요. 그거 하고 치고 난 다음에 이제 필기 시험도 따로 치고요. 그 두 번을 시험을 칩니다.
그럼 그 구조물이란 것은 모형인가요?
아니, 실제로 가지고.
아, 실제 그러면 여기 누워있는 이분들의 그 요소 요소를 짚어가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할 때 미리 자세히 봐야지 나중에 시험 칠 때 물론 리뷰도 하겠지만 그 가지고는 지금 할 때 열심히 해야지 나중에 시험 칠 때 잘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대답 잘못하면은 그냥 학점 깎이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그러면 다시 올라가서 총복습해야 되죠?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이렇게 참 어려운 일을 선택하게 됐는데 이게 다 모든 분들을 위한 것이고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 열심히 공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